아, 거기서 보는 거야?
거기가 더 편한 것 같아?
은솔이 지금 어디가?
못 만나요.
어?
못 만나요.
눈 만나러 가요?
네.
맞아.
아빠 저 안아를 볼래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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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, 이제 가자. 우리 은솔이가 어딜 갔나 했더니 혼자서 저렇게 놀고 있네요. 신났네. 어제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더니. 예! <laughs> 안 추워? 어, 손 한번 털어. 옳지. 갑자기 청소를 하는 그녀. 여기 있는 거 눈도 다 털어냈어요, 지금.
여기서
아빠가 하는 게 더 잘 돼.
많이 난다.
그치? <laughs>
한 번 더.
예. 우와. 우! 이거 슬로우 걸면 예쁘겠다.
이번에는 아빠가 어떻게 내가
<laughs> 오! 아빠 모자 써.
우와, 엄마 봐, 은솔아. 은솔이 손 안 시려?
오늘도 할 거야? 따뜻하다, 근데 날씨.
응. 어, 다시, 다시. 통 줘, 통 줘, 통.
괜찮아, 괜찮아. 여기 또 있어, 은솔아.
그렇지, 천천히 세워. 이렇게 세우면 되지요.
엄마 이거.
옳지.
으!
파괴왕이네? 이 구역의 파괴왕이라, 이거야? 어, 엄마.
아빠 똑같아요.
머리도 안 감았다고.
날씨 보라고.
눈 온 다음 날이라 그런지 눈이 깨끗하네? 아니, 날씨가 깨-, 하늘이 깨끗하네.
우리밖에 없어, 심지어.
눈이 더러운 거 아니야, 근데?
응.
미세먼지 섞인 눈. 좋다, 진짜 날씨 괜찮다.
응. 어. 너무, 와, 은솔이 너무 에프엠으로 하는 거 아니야? 완전?
하나, 둘, 셋.
과연! 하나, 둘. 이야, 또, 또, 또 해줘, 또 해줘.
우와.
하나 더 만들어줘.
엄마가. 응.
케이크 만드는 거야, 케이크?
어. 콩만 줄까 이걸로?
그래.
은솔이 첫 번째 성 어디 갔어?
왜?
왜 이렇게 돼 있어?
예!
우와, 깔끔하게 됐다.
이제 장갑 끼는 게 딱 편하다.
아빠 저 잡아봐요.
얏!
아빠 저 잡아봐요.
아! 올라가. 됐어, 거기 앉아. 앉아서 이제 슝 하고 미끄럼틀 타. 슝!
<laughs> 아빠 박스 갖다 줘.
<laughs> 안 내려오네? 아, 안 되네.
차에 뭐 없나?
음.
아, 진짜 웃겨.
아? 간다? 간다?
<laughs> 에이, 앞에 열려야 돼.
앞이 열렸다. 아, 자, 갑니다. 갑니다. 간다. 간다.
이게 뭐야?
이게 너무 딱딱해서 내가 흔들릴게.
응.
난 손에 다 묻으니까 이걸로 할 거야.
응.
아, 여기 묻어도 돼?
어, 이따가 정리하면 돼.
눈이 빨간색이 됐어, 그치?
어. 한번 섞어볼까?
어라?
한번 섞으면 예쁜 노란색이 될까 안 될까?
될까 안 될까? 식용색도 너무 그거 됐다.
같이 섞으면 어떤 색이 날까?
글쎄, 무슨 색이 나올까?
응. 모르겠네, 나. 너 어때? 잘 만들었지?
오, 진짜 오늘 녹차 같아, 녹차.
녹차?
어, 녹차 아이스크림?
응, 마카차.
오늘 뭐 만들고 있어요?
나 모르겠다. 나오겠는데?
짠짜잔.
우와, 예쁘다. 아니, 이걸 더 넣, 내가 이걸 더 넣은다더니.
개망측한데 이거?
맛있겠다.
그래요. 저쪽 가도 돼.
어, 그래. 은솔이 하고 싶은 대로 해. 이제 여기선 일어나, 은솔 바닥에선.